오케이는 오케이 캐시백이 싸가. 오늘 뭐야? 많아 많아 너무 많아. 물건 꺼내봐. 야, 떨어졌잖아. 아, 이 할망구가 너 그 볼때기 좀 지우고 오면 안 되냐? 아, 나 너만 보면 아 깜짝 놀래 죽겠. 아, 할머니 캠프파이어는 니네 집 가서 하세요? 로버트가 왜 와? 이거 기름 안 팔아요. <laughs> 야, 브로콜리 너 맞아? 야, 너 뭐야 이 장의사 이거. 야, 피아노 안 무겁냐? 야, 그냥 아비규환이구만. 야, 흙 그만 드세요, 그만. 아, 라면 드세요, 라면. 귀신아, 너가 이거 불빛 만들어 놓은 거야? 클럽을 만들었구만. <laughs> 야, 넌 뭐야? 넌 뭐야? 아, 여기가 바로 그 인스타그램에서 유명한, 아주 유명한 편의점입니다. 아, 야야야, 춤 더 빡세게 춰. 알바생이랑 강도가 같이 왔어? 야, 뒤 알바생! 야, 네 알바생이면 빨리 강도 퇴치하란 말이야. 야, 빨리 퇴치해! 야, 이 새끼야! 야마! 더블 킬? 아니. 안녕하십니까, 플라코입니다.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를 맞이해서 할 게임 나는 알바생이다 시작하겠습니다. 이 동네에 양아치랑 질 좋지 않은 사람들이 많다고 하네요. 네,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, 배경은 완전 용과 함께 그 뒷무대 느낌인데? 오, 그래픽 좋다. 아니, 여기 있는 사람들은 왜 이렇게 레깅스를 좋아하지? 착 달라붙은 걸 입고 있네? 이 아저씨 뭐야? 저기구만. 오늘부터 알바할 곳 세븐일레븐 아니죠. 7-8 맞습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아, 점장님이신가? 아, 예. 잘 부탁드립니다. 아, 또 제가 편의점 일을 해봤기 때문에 또 전문가죠. 일회용 도시락이랑 뭐 아이스크림 같은 거, 스낵 같은 거는 이쪽에 있고, 음료수인가? 다양하게 지금 배치되어 있습니다. 아, 저 계란 샌드위치 진짜 맛돌인데 맛있지. 녹차랑 차류도 있고, 예, 다 봤습니다.
아, 전화를 하신다고요? 굳이? 이 펭귄 대가리는 뭐냐? 네, 스캐너. 지금이니 말보로 태구박. 아, 오는구만. 첫 번째 손님이 오고 있어요. 아, 스캔 좀 하겠습니다. 아, 스캔 좀 하겠습니다. 아, 짜증나게 하지 말고 빨리 사오세요. 아, 콜라랑 감자칩, 그리고 이거 헤어젤까지 6,400원 나왔습니다. 스토킹하러 저 바쁘다고 했던 게 그런 거였어? 사가지 없는 새.
지금부터 여기서 물건을 살 수가 없습니다. 야, 들어오는 새끼들은 다 태구박? 좋아 좋아. 이 스캐너로 이제 다 볼 수 있겠구만. 아, 이제 여기서 물건 못 삽니다. 네, 들어올 수가 없어요. 제가 점령했습니다. 저 친구도 저거 딱 봐도 양끼처럼 보이는데, 야야야, 야, 이 싸가지 없는 양카콜라? 야, 펩시 제로다 이 새. 아, 나 일하기 더럽게 쉽네. 아, 나 이 손님 들어오는 거 다 막아버려야겠다. 들어오기만 해봐, 이 싸가지 없는 놈들. 들어오지 마세요. 아, 손님 디펜스 바로 갑니다. 들어오면 바로 찍어버린다고 했어요. 찍어버린다고 했어요. 아, 그래. 할아버지니까 봐주었다. 예. 예, 어서오세요.
아니, 쟤는
한겨울에 반바지 입고 다니네. 야,
뭐 짱구는 못 말려야 뭐야. 야, 저
꼬마 저 새끼는 뭐야? 너 몇 살이야? 너 술을 갖고 와? 이거 술 아니야?
아닌데요?
이 싸가지 없는 초등. 야, 귀멸의 칼날이야? 아, 나 이거 주문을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. 바로 대가리! 왜 이렇게 온 거지 집에? 야, 치질 걸렸으면 집에 가서 자. 넌 또 여기 앉아가지고 또 주정 부리려고 이 싸가지 없는 거. 왜는 왜 빨리 가가지고 집에 가서 자. 아, 죄송합니다. 좀 늦었죠?
아, 예.
귀찮으니까 너도 그냥 가자. 나 계산하기 귀찮아. 야, 넌 또 뭐야, 넌 또 넌. 아이, 또라이들밖에 없네 여기. 아이, 꼬깔콘은 왜 쓰고 너는 또 왜? 야, 너 나한테 양카콜라라고 했던 싸가지 없는 씨. 야야야, 이거 폐기 샌드위치야. 내가 먹으려고 저 뒤에다 숨겨놓은 거 지가 갖고 오네? 아, 이제부터 샌드위치 가져오면 다 대굴박 찍습니다. 아, 바로 또 샌드위치 숨겨놨죠? 대굴박! 자, 이제 샌드위치는 폐기니까 제가 가져갑니다. 아, 샌드위치 골라오는 놈들 바로 대구박입니다. 아, 이제 편의점 물건 3개 이상 가져오는 놈들 다 대구박입니다. 아, 아줌마는 한번 봐드릴게요. 야, 피카츄. 뭐야 이거, 이 새끼. 얘 피카츄 아니야?
제대로 된 사람이 정상적인 사람이 없구만. 야, 저 물양동이 저거 뭐야? 너 앞이 보이냐? 야, 헤어스프레이를 네 양동이에다가 그 뿌릴 거냐? 아, 나 이거 왜 이렇게 안 찍혀? 아! 안 찍혀, 안 찍혀, 찍혀, 찍혀. 머리 찍혀 아주 그냥. 아, 나 저 아줌마는 아까부터 저 걸음걸이가 왜 저러는 거야? 또 뭐 하려고 거기 가십니까? 아, 비보이? 몇 바퀴 도나 보자. 그래, 그래, 계속 돌아. 네, 지켜봅니다. 바로 내려앉는 순간 대구박 날려버립니다. 계속 도세요. 살고 싶으면 집에 가서 돌아라. 아, 손님들이 많이 기다리겠구만. 아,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. 야, 초딩, 너 내가 술 사오지 말라지. 술 아니야? 새끼야 이거. 오케이는 오케이 캐시백이 싸가. 오늘 뭐야? 많아, 많아, 너무 많아. 물건 꺼내봐. 야, 떨어졌잖아. 네 속만 아프지 얼마나 그러고 있나 보자. 너 손 내리면 죽는다. 아, 이 할망구가 너 그 볼때기 좀 지우고 오면 안 되냐? 아, 나 너만 보면 아 깜짝 놀래 죽건. 할머니, 할머니, 캠프파이어는 니네 집 가서 하세요? 아, 나 양카콜라 저거 싸가지 없. 야, 펩시 제로 먹어라 이 새끼. 어? 술인 거 아닌 척 하던 거 갖고 오더니 이제 그냥 대놓고 맥주로 갖고 와? 어? 싸가지 없는 초딩. 에이, 따봉 한번 참습니다. 야, 나 빌런 잡으러 갔다 올 테니까 거기서 그러고 잠깐 공연 좀 하고 있어라. 손님들 저것 좀 보고 있으세요. 아, 나 이거 빌런 한 명 또 있는데 어디 있지? 야, 너는 좀 집에 가서 자면 안 되니? 아, 여기 있구만. 아, 그렇게 해가지고 열리겠어요? 아, 나 진짜 답답한 사람이네. 네 뚜껑을 열어버린다. 아, 쓰레기 봉투 좀 훔쳐가지 마세요. 아, 나 진짜 여기. 야, 공연 잘하고 있냐? 야. 아주 여기 우리 편의점 명물입니다. 예, 계산해드릴게요. 야, 쓰레빠 좀 치워봐. 야, 쓰레빠 좀 치워. 자, 이 공연 보고 가세요. 아주 명물입니다. 로버트가 왜 와? 이 기름 안 팔아요. 그만하세요. 야, 태고빵? 이걸로 태고냐? 아, 나 씨. 야, 여기 PC방이야? 야, 야동을 야, 문학 경기장. 야, 이 싸가. 저 달리는 놈은 또 뭐야? 저 잡아야 돼, 저거 아주 그냥. 야, 일로와. 일로와, 태국박. 아, 드디어 조용하구만. 아, 드디어 편의점에 평화가 왔어요. 아, 네 줄이나 있네. 빨리 해드릴게요. 자, 찍어주면서. 자, 다음 손님. 자, 아, 오케이는, 야, 이 오케이 캐시. 야, 싸가지 없는 제스처 하면 바로 밴입니다. 입밴 시스템 있어요. <laughs> 예, 편의점 입밴 시스템 있는 곳입니다. Show me what you got. 아, 저거 좀 싸가지 없긴 한데, 아, 봐드립니다. 오늘만. 3대 100은 치냐? 이 싸가지 없는 놈아. 야, 할아버지. 뭐 할아버지도 와 여기? 뭐야? 야, 피카츄, 너가 늦었어. 뭐야? 아주 그냥 난리. 야, 넌 또 핸드폰으로 그 떠들고 있는 거야? 아, 벽돌 조심하세요. 예. 아, 빨리 찍어드릴게요. 야, 할아버지 뭐야 또. 예, 빨리 찍어드릴게요. 뭐야, 할아버지. 야, 씨. 야, 이 새끼야! 야, 슈퍼히어로 랜딩에다가, 야, 철권 저 헤이아치에다가 이 뭐하는, 야, 너도 가. 이 싸가지 없는 펭귄은 뭐? 야, 처녀 귀신에다가. <laughs> 야, 브로콜리 너 맞아? 야, 피아노. <laughs> 야, 너는 또 뭐 이거 뭐야, 이 장의사 이거. 야, 피아노 안 무겁냐? 야, 대단하다. 아이, 뭐 여기 뭐가 있다고 이렇게 여기까지 와요? 예? 9천이나 떠도시지 왜 여기까지 오시는 거야? 아, 펭귄. 야, 이 새끼야. 야. 네가 무슨 도시락이야, 이 싸가지 없는 게. 예, 미안합니다. 아, 예. 뭐야, 저 할망구는. 아까 캠프파이어 하던 할망구인데? 아니. 야, 그냥 아비규환이구만. 야, 아비규환. 야, 흙 그만 드세요, 그만. 아, 라면 드세요, 라면. 귀신아, 너가 이거 불빛 만들어 놓은 거야? 클럽을 만들었구만. 아, 저희 명물입니다. 야, 더 세게 흔들어봐. 야, 좋다. 예, 빨리 계산해드릴게요.
야, 발 좀 치워봐. 야, 발 좀 치워봐라. 야야야, 발목 좀. 야야, 그렇지. 다음 손님. 잘하고 있다. 그렇지. 야, 캡틴 아메리카야? 야. <laughs> 야, 넌 뭐야? 넌 뭐야? 아, 여기가 바로 그 인스타그램에서 유명한, 아주 유명한 편의점입니다. 아, 야야야, 춤 더 빡세게 춰. 야야야, 시원하냐? 야야. 아, 나 저 초딩 놈의 새끼 또 왔네 저거. 왜? 술 못 사가지고 화났어? 아, 풍선 근육? 야야야야, 춤추는 애 어디 갔어? 아, 나 너도 빨리 가 이제 집에. 아, 야야야야야, 너도 이제 집에 가. 야, 너도 이제 그냥 가. 유령은 이 새끼야. 야, 아주 살판 났다. 야야, 코자라니? 뭐야 얘는? 야, 알바생이랑 강도가 같이 왔어? 야, 뒤 알바생! 야, 네 알바생이면 빨리 강도 퇴치하란 말이야. 야, 빨리 퇴치해! 야, 이 새끼야! 야마! 더블 킬? 아니 무슨 편의점 첫날인데 이 건물 다 박살난 거야 이거 맞아? 아니 이거, 야, 잠깐만, 야, 잠시만요. 아니 이 와중에 야 물건을 사고, 야 너도 정말 도라이다 도라이. 또 누구야 빌런? 펩세 가랭이 치기? 싸가지 없는 놈. 야, 할아버지 두더지 망. 아, 나 진짜. 아니 이 진짜 앞뒤로 통로가 뚫리니까 사람들이 되게 편안하게 왔다 갔다 하는데, 되게 편안하게 가시는데, 야, 언제 리모델링 이렇게 다 해놨어? 야, 하트는, 야, 이씨, 네가 장원영이냐 이 새. 야, 너도, 야야야야, 너도 머리 반 쪼개버려 하트처럼. 저기요, 멈추면 바로 머리 찍습니다. 예, 계속 하세요. 아, 뭔가 느려진 것 같은데 저 아줌마? 야, 아저씨, 아, 한잔 하셨나봐. 멈추지 마! 야야야야, 영양제를 그냥 그렇게, 야, 야야야야야야. 아, 사랑의 매. 아, 사랑의 매로 건강 잘 챙기세요. 야야야야야야. 야, 원시인이 왔어 여기. 네 머리통은 잘 열리는데?
아, 볶음밥 만들어주시게요? 아, 그럼 기대하겠습니다. 아, 맛있는 냄새 나는데? 여기요. 아, 돼갑니까? 아, 야. 야, 볶음밥 해준다며! 요리 망하니까 그냥 도망가버리네. 야야야. 냉동인간? 아, 화장실 안에서 스마트폰? 인정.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. 아, 계산해드립니다. 바로 이렇게. 다음 손님. 아, 야, 하트 하면 대가리 반 쪼개. 사진 잘 찍으세요. 자, 잘 보세요. 예. 태국밥. 아, 바로 이겁니다. 예. 아, 그냥 때려. 아, 퍼포먼스. 아, 일하기 싫어. 야, 마감 시간에 계산. 야야야야야, 마감 시간. 야야야야야야. 야, 너도 이제 퇴근해. 야야야야야, 이제 퇴근해. 야, 다 퇴근해. 야야, 빨리 다 자. 야야야야, 너도 빨리 집에 가서 봐. 집에 가. 야, 나 이제 영업 종료해야 돼 이제. 마감 처리해야 된단 말이야. 야야야야야, 너는 내려오면 죽는다. 아, 나 진짜 난리가 났네 그냥. 금연입니다. 아, 따라오지 마 초딩아. 아, 이제 그만 일어나세요 용사여. 아, 3대 150 칠 것 같이 생겼습니다. 야야야야, 거기 있으면 알바라도 하든가. 야야야, 너도 이제 집에 가, 집에. 탑블레이드. 아, 냉동인간 고자라니. 아, 마감 시간 되니까 왜 이렇게 또라이들 많아. 야, 네가 인형이니? 응, 내가 선빵. 야야, 그만 먹으라 그랬지. 야, 강도 여기야 여기. 휴. 아, 나
태국밥?
아, 나 그래. 야, 아르바이트는 뭔 아르바이트야. 야, 고덕 반도체나 가야겠다. 아, 나 진짜 편의점은 뭔 편의점이야. 아.
자, 이렇게 해서 오늘 게임은 끝이 났습니다.
원!